네, 안녕하세요. 길성윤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천일문 완성 명사 수식어 자리 유닛 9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명사 수식어 자리. 그러니까 이건 무슨 말이냐면 명사가 이렇게 나오고 뒤에서 뭔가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가 나온다는 얘기겠죠. 이 형용사는 형용사 구일 수도 있고 뭐 절일 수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겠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Some experts, 어떤 전문가들은요, declare many reasons, 많은 이유들을 선언한다. declare는 선언하다라는 뜻이니까 뒤에 이유가 붙었으면 이유를 말한다? 뭐 이런 뜻이겠죠. 얘가 바로 수식어죠. 이렇게 되는 거죠. reason why, 뭐뭐 해야 하는 이유 이렇게 되는 거죠. Why all people, young and old, have to do some volunteer work요. 왜 모든 사람들이 젊은 사람이나 늙은 사람이나 모든 사람들이 다 어떤 volunteer work, 그 자원봉사를 해야만 하는지에 대한 이유를, 많은 이유들을 제시한다. 이런 느낌이죠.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 나와 있는 이거 있죠. 얘는 부연 설명이라고 보시면 돼요. 부연 설명. 그러니까 즉 뭐 이런 느낌이 될 수도 있고 아니 그냥 설명을 할 수도 있고. 여기 보면 it can provide healthy boost. 이것은요. 이것이 가리키는 것은 자원봉사가 되겠죠. 자원봉사가 건강한 증진을 준다. boost를 준다. 그죠? 뭐 할 수 있는 boost냐면 이렇게 여기도 to부정사가 명사를 꾸며주는 거죠. 당신의 self confidence니까 자신감, 그 다음에 자존감, 삶의 만족에 있어서의 그러한 boost를, 건강한 boost를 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모든 사람들은 자원봉사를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됐죠? 다음. 아, 제가 잘못 말했어요. to부정사 아니죠. to부정사 아니고 전치사 to예요. 너에 있어서, 뭐뭐에 있어서의 boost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렇게 제가 잘못 말했습니다. 수정할게요. 다음. The scent, 이거는 향기가 되겠죠. Of plant or fruit 이렇게 되겠네. 어렵진 않고요. 식물과 과일들의 향기는요. can serve, serve는 역할을 하다 정도. 그러니까 serve는 뭐 서비스를 제공하다라는 뜻이 될 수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역할을 하다라는 뜻이에요. 오케이? 그래서 serve various purposes요. 다양한 목적을 수행한다. 다양한 목적의 역할을 한다. 오케이? 예. 예를 들어서 이것도 이렇게 세미콜론이죠. 이거는 어떤 접속사 중에 하나예요. 이거 꼭 기억하세요. 세미콜론이 나오면 어떤 접속사, 왜 제가 어떤 접속사라고 얘기하냐면 그냥 이건 정해져 있지 않아요. 자연스러운 접속사 어떤 거 뭐 and가 될 수도 있고 but이 될 수도 있고 뭐 for example 이런 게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접속사 중에 하나가 여기 들어있다 이렇게 느낌을 보시면 돼요.
여기서는 예시가 되는 거죠. 라벤더는 fill you, fill A with B죠. 당신을 평온한 tranquility. 여기에 사실 별첨되어 있긴 하지만 이 단어는 사실 고3 때는 암기해야 될 단어예요. 알아두세요. 당신에게 평온한 감정을 준다. 그리고 페퍼민트는요. One of the best scents요. 최고의 향기들 중에 하나이다. 뭐 하기 위한, 여기는 to 부정사네요. 이번에는 to improve concentration and memory. 집중력과 기억력을 향상시켜 줄 수 있는 그러한 최고의 향기 중 하나이다가 되는 거죠. 됐나요? 오케이. 다음 87번. Education and know-how. Education과 know-how는 are no longer, 더 이상 mere keys to upward social mobility. 이건 무슨 말이냐면 upward라고 하는 것은 위쪽에 위의란 뜻이죠. 그러니까 위로 향하는 사회적인 이동, 위로 향하는 사회적 이동의 단순한 열쇠가 더 이상 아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아, 조금 더 볼게요. 그게 아니라 여기도 세미콜론이죠. 이거는 but이에요. 그러면 not A but B의 구조가 된 거죠. Not A but B. A가 아니고 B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education과 노하우는 더 이상 사회적으로 위로 올라갈 수 있는 그러한 단순한 열쇠들이 아니다. 그게 아니고 they are, 그들은 지금 the sole determinant이에요. 그거 무슨 말이죠? 유일한 결정체이다. 결정체? 결정 매체이다. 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유일하다라는 거예요. 옛날에는 여러 가지의 열쇠들 중에 한 개, 두 개였는데 단순한, 지금은 유일하대요. 유일한 결정체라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뭐에? 명사절 whether a person will attain success or financial power. whether 뭐뭐인지 아닌지, 어떤 사람이 성공과 재정적인 힘을 attain은 달성하다, 얻다, 얻을지 안 얻을지에 대한 유일한 결정체이다. 됐죠? 오케이. 그러면 뭐가요? 여기 보시면 토픽 보시면 learning and knowledge. 이게 learning이 education, knowledge가 know-how가 되겠죠. 이것의 escalate는 올라가다는 뜻이에요. 올라가는 중요성. 맞죠? 옛날에는 여러 가지의 단순한 인자들 중에 하나였는데 지금은 결정인자, 유일한 결정인자라는 거죠. 됐나요? 오케이. 그다음 during the job interview, 이건 어렵지 않습니다. 인터뷰 동안에 인터뷰어가 물어봤다. 인터뷰어는 질문을 하는 면접관이죠. 인터뷰이가 돼야 이거 질문을 받는 면접자가 되는 거죠. 오케이, 알아두시고. 면접관은 물어봤다. 이 지원자에게 오형식, 아, 사형식 구문이죠. Personal questions, 개인적 질문을 about their greatest hardship, 그들의 가장 큰 고난 hardship에 대한 아주 개인적 질문을 했다. 뭐 이런 얘기고요. 어렵지 않고요. 다음 The English. The English가 이렇게 주어가 되면 영국인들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English라는 단어가 영어라는 뜻도 있지만 영국의라는 뜻도 있죠. 영국의라는 형용사에다가 the를 붙여서 the 플러스 형용사가 되면 뭐뭐 하는 사람들 이런 느낌이었죠. 그러니까 the English가 되면 영국인들이 되는 거예요. 복수예요. 그래서 consider s가 안 붙은 거 알아두셔야 돼요. 됐죠? Consider A, B 이건 5형식 구문이죠. 이렇게 A를 B로 간주하다. 그러니까 영국인들은 좋은 매너를요, 필수적인 기술이라고 간주한다. 됐나요? To learn in school, 학교에서 배울 이렇게 되는 거죠. 학교에서 배울 필수적 기술이라고 간주한다. As well as는 뭐뭐뿐만 아니라는 뜻이니까 집에서뿐만 아니라 학교에서 배울 그런 기술이라고, 필수적 기술이라고 간주한다. 어렵지 않죠? 예, 넘어가도록 할게요. 90번. 우리는 희망합니다. That 이하를 stem cell research, 이거 줄기세포 연구와 기술 이렇게 주어네요. 그렇죠? 줄기세포 연구와 기술은 will help us to cure, 5형식이죠. 우리가 고치거나 아니면 예방할 수 있도록 도와줄 것이라고 희망한다. 오케이? 자, 뭘 고치거나 예방하죠? Many of the illnesses that kill millions today가 되죠. 그러면 millions가 되면 수백만 명의 사람들로 해석을 해줘야 되겠고 오늘날 수백만 명의 사람들을 죽이는 그러한 많은 질병들을 고치거나 예방할 것을 도와줄 것이라고 희망한다. 됐죠? 깔끔하죠? 넘어가죠. <clears throat> One may wonder. 자, one 자체가 주어가 되면 해석 어떻게 한다? 우리는 혹은 사람들은 이렇게 해석한다 그랬죠. 그러니까 우리는 may wonder. 궁금해할지도 모른다 이거죠. If 그러면 궁금해하는 거니까 여기서 if는 whether가 되겠네요. 뭐뭐인지 아닌지. Literary fiction, 문학 작품이죠. 문학 소설이 be destined to가 되면 뭐뭐 할 운명이다라는 뜻이죠. 기억하세요. 뭐뭐 할 운명이다. Be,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단어 있잖아요. Destiny. 얘가 운명이란 뜻이죠. 그래서 be destined to가 되면 뭐뭐 할 운명이다. 그러니까 문학 소설이요. 그 old fashioned니까 구식의 장르. To be preserved in a museum. Like an extinct species죠. Existing은 존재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멸종된 종처럼, 종과 같은 박물관에 보존될 그런 구식의 장르가 될 운명인지 아닌지 궁금해할지도 모른다. 깔끔하죠? 다음.
Some cultures, 어떤 문화들은요, maintain, 유지합니다. An implicit schedule for the right time. 그러니까 암묵적인, 이건 암시적인이라는 뜻 중요한 단어예요. 암묵적인, 암시적인. 얘 반대 단어가 explicit이란 단어예요. 요거는 명시적인이라는 얘기예요. 명시적이라는 것은 분명하다는 뜻이죠. 확실하고 분명한 거. implicit은 암묵적인 거. 느낌 아시죠? 그래서 반대된 단어 꼭 기억하시고. 암시적 스케줄을 유지한대요. For 뭘 위한? The right time to do many things. 여러 가지 중요한 일을 할 올바른 시기, 이렇게 되는 거죠. 오케이? 예를 들면 여기 세미콜론 있어서 안 써도 되지만 문맥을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접속사 한 번 더 써준 거예요. 저걸 for example이 써있지 않아도 for example로 이해할 수 있어야 돼요. 오케이? 데이트를 시작할 시기. 그 다음에 대학을 끝내야 될 시기. 너 몇 살이니? 25살이야. 대학 졸업했겠네 이거. 몇 살이니? 35살이야. 결혼했겠네 이거. 이런 느낌이죠. 예. 그다음 몇 살이니? 40살이야. 집 있겠네. 이런 거. <laughs> 그죠? 너의 집을 살 시기 아니면 아이를 가질 시기. 몇 살이니? 저 35이요. 애는 저 결혼도 안 했는데요. 뭐 이런 느낌. <laughs> 네. 뭐 꼰대. 예, 아무튼 그런 거 있잖아요. 네. 그러한 올바른 시간에 대한 암묵적인 스케줄 갖고 있다. 우리나라도 그렇죠. 어렵지 않고 the right time이 의미하는 바로 적절한 것은, 그러면은 이게 정답이 이제 1번인데요. Socially desirable. Socially는 사회적으로라는 뜻이고요. Desirable은 바람직한. 사회적으로 바람직하다고 간주되는 시간. 오케이? 25살이면 대학을 졸업해야 될 시간이고, 뭐 30살이면 결혼을 해야 될 시간, 취직을 해야 될 시간이고 이런 거. 저는 사실 동의하지 않습니다. 다음 보죠. People 주어겠죠. With Bluebird syndrome 이렇게 되겠죠. 청새 파랑새 신드롬이죠. 파랑새 증후군을 가진 사람들은 이렇게 되는 거죠. 을 가진 사람들은 are not satisfied with their life. 그들의 삶에 만족을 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may dream about, 꿈을 꿀 겁니다. 뭐에 대해서? Splendid 알아두세요. 아주 멋진 이런 뜻이에요. 아주 멋진 미래에 대해서. Waiting for them. 그들을 기다리는. 그들을 기다리는 아주 멋진 미래에 대해서 꿈을 꿀지도 모른다. 그러나 do not put any effort. 어떤 노력도 집어넣지 않는다. 어떤 노력도 기울이지 않는다. 그러니까 파랑새 증후군 있는 사람들은 아, 미래에 자기가 엄청 멋있어지고 뭐 부자가 되고 이런 꿈을 꾸는데 어떤 노력도 하지 않는데요. 꿈만 꾸고. 그죠? 찔린 사람도 있을 겁니다. 내가 이번 시험은 다 100점을 맞을 것 같은 꿈을 막 꿔요. 그렇지만 공부를 하나도 안 하는 아주 일부, 그죠? 여러분들은 아니겠지만 아주 일부의 학생들.
Effort into는 제가 앞에 강의에서도 얘기했는데 in ing는 뭐뭐 하는데 있어서란 느낌으로 해석한다고 했죠. 그러니까 into도 약간 이런 느낌을 해석해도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into trying to create the future, 이 미래를 만들려고 하는 노력, 만들려고 시도하는 것에 있어서는 어떤 노력도 기울이지 않는다 이런 뜻이죠. 알겠죠? 다음. Certainly 분명히 images of the success depicted in the media. 자, 여기는 얘가 동사죠. 동사부터 먼저 봐야지 얘가 동사인지 아닌지 판단할 수 있죠. 근데 여기서 얘가 동사가 있으니까 이건 이렇게 꾸며 주겠네요. depict가 묘사하다라는 뜻이니까 미디어에서 묘사된 성공의 이미지니까 이미지를 꾸며주는 게 맞죠. 그죠? 생각해야 돼요. 미디어에서 묘사된 성공의 이미지는 거의 뭐뭐 하지 않는다. Rarely. 거의 보여주지 않는다. 됐죠? 뭐를요? The years of struggle and practice. 그러니까 어떤 그 TV에서 미디어에서 어떤 사람이 갑자기 막 성공한 것처럼 묘사를 하는데 실제로는 the years of는요, 수년간의라는 뜻이요. 수년간의 투쟁과 연습, 노력과 연습은 절대로 거의 보여주지 않는다. 오케이? That 어떤 연습이냐면 음악가들, 배우들, 운동선수들이 engage in이에요. engage in은 참여하다라는 뜻이니까 음악가, 배우들, 그다음에 운동선수들이 참여한 그런 수년간의 노력과 연습은 보여주지 않는다. Before their instant success. 자, 이거는요, 약간 비꼬는 겁니다. Instant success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해석하자면 즉각적 성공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기에는 하루 아침에 뜬 것처럼 보이는 거죠. 뭐 노래 하나 떠가지고 막 돈방석에 앉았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렇게 보이지만 그들의 즉각적인 성공에 있어서 성공을 하기 전에, 그러니까 진짜 즉각적인 성공이라는 게 아니라 즉각적인 성공인 것처럼 보이는 그 성공을 하기 전에 이러한 사람들이 수년 동안 노력하고 연습했던 게 있는데 그것을 거의 미디어에선 보여주지 않는다는 뜻이죠. 이해가시죠, 느낌? 그러면 미디어는요, pay attention인데 little attention이면 거의 주목하지 않는다. Much attention은 그 주목을 많이 한다는 뜻이죠. 이 성공이 요구하는 시간과 노력에 거의 관심을 두지 않는 거죠. 이해가시죠? 그래서 instant success처럼 보이게 만든다. 그래서 사람들이 헛된 꿈을 꾸게 만드는 거죠. 사실은 어떤 가수가 뭐 예를 들어서 어떤 가수가 엄청나게 노래 하나로 one hit wonder, 그러니까 하나로 되게 그 성공했으면 그냥 노래 하나 잘 불러서 뜬 것처럼 생각을 하는데 사실은 그 사람은 뭐 연습생 시절을 막 10년씩 거치는 경우도 있고 막 그렇잖아요. 그죠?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네, 여기까지 볼게요. 야, 유닛 9는요, 사실 문장들이 이렇게 까다롭진 않았어요. 그래서 강의도 좀 빨리 끝난 것 같은데 그래도 중요하니까 열심히 공부하셔야 하는 거 아시죠? 오케이. 네, 여기까지 유닛 9의 수업을 마무리하겠습니다.